예, 지금 제일 약하게 바람을 바꿨고요.
안녕하세요, 츄즈잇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플랜트로닉스 백비트 프로 5100입니다. 이 플랜트로닉스라는 브랜드 많이 들어본 것 같으면서도 생소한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게 어떤 브랜드인가 하면은 1969년 닐 암스트롱이 달에 가서 사용한 헤드셋이 바로 플랜트로닉스의 헤드셋입니다.
It's one small step for man, one giant leap for mankind.
그리고 통화 많이 하시는 분들, 영업사원분들이 많이 차고 다니는 보이저 레전드 시리즈를 만드는 회사도 바로 플랜트로닉스입니다. 통화 품질을 중요시하는 분들이라면 돌고 돌아서 결국에 사용하게 되는 블루투스 헤드셋으로 유명합니다. 특히 보이저 레전드 시리즈 같은 경우는 남의 목소리를 들을 때는 그냥저냥 들리는데 내 목소리를 상대방에게 또렷하게 잘 전달해 주기로 유명합니다. 그런 플랜트로닉스에서 ear holder가 있는 아웃도어용 완전 무선 이어폰을 출시한 적이 있는데, 이런 in-ear 방식으로는 처음 출시한 완전 무선 이어폰이 바로 백비트 프로 5100입니다. In-ear 타입 이어폰은 구조상 통화 품질의 한계가 있는데요. 과연 통화 품질이 얼마나 좋아졌을지 궁금해집니다. 그럼 구성품 한번 살펴볼게요. 케이스, ear tip, 충전 케이블, 설명서. 거의 모든 TWS 이어폰들처럼 구성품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특이점은 ear tip이 상당히 고급스럽게 포장이 되어 있죠.
와우.
완전히 밀봉이 되어 있어요. 백비트 프로 5100은 처음 사용할 때 요 배터리 케이스를 2초 동안 눌러줘서 deep sleep 모드에서 깨어나게 해줘야 됩니다. 왜냐면 공장에서 출고될 때 배터리가 방전이 안되게 deep sleep 모드로 출시되어 있기 때문에 케이스의 전원을 켜주는 겁니다. earbud를 최초로 케이스에서 꺼내면 바로 pairing 모드로 진입을 하기 때문에 연결하는 device의 블루투스 설정 페이지에 가서 검색을 하면 됩니다. 이후에 다시 pairing을 하려면 오른쪽 earbud에서 pairing 소리가 날 때까지 길게 클릭을 해줍니다. 전원이 켜졌습니다. 배터리가 충분합니다. Pairing, 이 소리, pairing 소리가 나거든요. Ear tip 같은 경우는 기본으로 M 사이즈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S 사이즈와 L 사이즈는 따로 이렇게 고급스럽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Ear tip을 교체할 때는 이게 그냥 잡아 빼는 게 아니고, 이게 모듈형 ultra comfort ear tip으로서 이 뒤에 보면 홈이 있거든요. 이 홈에 손톱을 넣어서 이렇게 잡아 빼서 약간 통째로 교체하는 방식입니다. 귀 속의 압박감을 최소화한 이어폰이고 특허를 출원 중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제가 귀에 껴보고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귀는 아프지 않고 상당히 편한 편입니다. 한번 완충하면은 6.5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 배터리를 통해서 두 번 완충할 수가 있습니다. 총 최대 19.5시간까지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퀵차지가 지원이 되기 때문에 10분 충전하면은 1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합니다. 케이스 크기는 에어팟 1 케이스랑 비교하면은 그렇게 차이는 나지 않는 것 같아요. 이거 물론 제가 지금 케이스를 씌워 놓은 상태이긴 하지만, 배터리 넣는 것도 magnetic 방식이라서 넣으면은 딸깍 딸깍 되는데 그렇게 막 딸깍딸깍 달라붙는 맛이 강하진 않습니다. 뛸 때는 좀 맛이 나는데 들러붙을 때는 좀 이렇게 손으로 넣어줘야지 들어가는 느낌이 납니다. 아쉬운 점은 충전 단자를 아직도 마이크로 5핀을 쓰고 있고 케이스를 여는 방식도 버튼을 눌러서 여는 방식이라 조금은 어색합니다. 케이스 여는 맛이 어떻게 보면 있는 것 같으면서도 이런 자석으로 여는 게 더 편한 것 같기도 하고, 너무 당연한 이야기지만 케이스에서 earbud를 꺼내면은 자동으로 스마트폰과 페어링이 됩니다. 이렇게 연결이 되죠. 그리고 또 좋은 점은 사용하고 싶은 이어폰만 꺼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게 뭔 말인가 하면은 왼쪽 이어폰만 사용하고 싶으면 왼쪽 이어폰만 꺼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은근히 안 되는 이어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따로 왼쪽만 연결이 되죠. 그리고 스마트 센서가 있어서 귀에서 이어폰을 빼면은 자동으로 일시정지가 됩니다. 다시 착용을 하면은 재생이 되고요. 마찬가지로 전화가 올 때도 착용하면 통화, 빼면 음소거가 됩니다. 그리고 백비트 프로 5100은 양쪽 earbud 모두 터치와 클릭이 동시에 되고요. 정말 다양하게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클릭하면은 일시정지, 다시 한번 클릭하면은 다시 재생, 두 번 클릭하면은 다음 곡, 세 번 클릭하면 이전 곡이 되고요. 짧게 터치하면은 볼륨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백비트 앱을 통해서 헤드셋 언어를 변경하거나 업데이트도 할 수 있는데 그 업데이트 시간이 좀 상당히 오래 걸리는 편입니다. 퀄컴의 최신 칩인 QCC5121 칩셋을 사용하였습니다. 이 칩셋의 특징은 True Wireless Stereo Plus를 지원합니다. 기존 방식은 스마트폰에 마스터 이어폰이 연결이 되고 이 마스터 이어폰과 slave 이어폰이 통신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안정성에 많은 문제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사람 머리통이 전파를 아주 잘 흡수하기 때문에 연결이 불안정한 경우도 많죠. 그리고 마스터 이어폰 같은 경우는 스마트폰과 통신도 해야 되고 이 slave 이어폰과도 통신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배터리가 빨리 답니다. 하지만 True Wireless Stereo Plus 같은 경우는 delay 및 페어링 안정성이 높습니다. 배터리 효율도 높습니다. 왜냐하면은 왼쪽 이어폰과 오른쪽 이어폰이 따로따로 스마트폰과 연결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device가 TWS Plus를 지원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못 쓰겠죠. 스냅드래곤 845와 855를 쓴 device라면 사용이 가능한데 이것도 무조건 사용이 가능한 게 아니에요. 펌웨어에서 지원이 가능해서 아직까지 이 TWS Plus를 사용할 수 있는 핸드폰은 몇몇 외산폰밖에 없습니다. 음질은 무난해요. 워낙 주관적이라서 저 같은 경우는 음질은 되게 어느 한 곳 튀는 거 없이 무난하다고 생각이 되네요. 제일 중요한 통화품질 같은 경우는 에어팟과 제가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비교하는 환경은 제 방에서 할 거고, 이 보네이도 서큘레이터를 이용해서 한번 통화 품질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갤럭시 S9 플러스에 에어팟과 플랜트로닉스 백비트 5100을 연결해 놓을 거고요. 그 다음에 전화는 LG V50으로 받을 겁니다. 그리고 저쪽 방에 놔둔 다음에 여기 통화 녹음된 내용을 듣고 음질이 어떤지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그냥 백비트 프로 5100을 이용해서 그냥 조용한 방에서 통화를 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냥 평범한 일반 가정집입니다. 또 이렇게 말했을 때 음질은 어땠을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 서큘레이터를 가장 강하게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지금 보네이도 서큘레이터를 가장 강하게 틀어놓은 상태고요. 백비트 프로 5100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 지금 정면으로 맞고 있지는 않고요. 정면으로 한번 맞아볼게요. 정면으로 바람을 맞았을 때 소리가 어떻게 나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옆으로 틀어서도 한번 통화를 해보고 정면을 보고 통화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는 바람을 2단계로 줄였거든요. 2단계를 줄인 다음에 지금 백비트 프로 5100으로 바람 세기는 중으로 놓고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바람 세기는 중이고요. 보네이도 서큘레이터 바람 중이고, 측면으로도 통화를 해보고 정면으로도 통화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제일 약하게 한번 바람을 바꿔볼게요. 네, 지금 제일 약하게 바람을 바꿨고요. 제일 약하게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보네이도 서큘레이터에서 바람이 가장 약하게 틀어놓은 거고, 옆으로 돌아서도 통화를 해보고 정면을 보고도 한번 통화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건 다 했고요. 가장 통화품질 좋기로 유명한 에어팟으로 한번 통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팟이랑 연결을 한 다음에 서큘레이터를 끄고 그냥 평범하게 제 방에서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에어팟도 마찬가지로 서큘레이터를 켜고 한번 통화를 해보도록 할게요. 서큘레이터 바람을 지금 가장 크게 튼 상태고요. 정면으로 맞아보면서 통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큘레이터 바람을 가장 강하게 틀었을 때, 정면으로 봤을 때, 옆으로 봤을 때 에어팟 1으로 통화를 하는 겁니다. 에어팟 1으로 통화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마찬가지로 바람을 2단계, 중간 단계로 돌렸습니다. 바람을 중간으로 놓고 통화했을 때 에어팟의 음질입니다. 통화 음질입니다. 옆으로 맞았을 때 통화 품질이고요. 그 다음에는 마찬가지로 바람을 제일 약하게 놓고 한번 통화를 해볼게요. 에어팟으로 바람을 가장 약하게 놓고 통화했을 때랑 옆으로 돌아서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통화 음질 어떨지 한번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랜트로닉스 백비트 프로 5100을 제가 지금 한 달 정도 사용을 했는데 통화 품질이나 음질이나 다 만족스러운 완전 무선 이어폰입니다. 노이즈 캔슬 마이크가 적용은 되었지만 noise cancelling이 되는 이어폰은 아닙니다. 그런 점은 조금 아쉽고요. TWS 플러스를 지원하는 기기가 아직은 별로 없어서 좀 사용을 못 해봐가지고 그 부분도 조금 아쉽습니다. 제가 나중에 사용하게 되면 다시 또 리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